오늘 일월 구일 한국경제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세계의 경찰 미국이 어쩌다 K방산엔 역대급 기회. 근데 이 기사의 진짜 요지는 방산이 돈 된다가 아닙니다. 방산 수출은 무기 판매가 아니라 삼십 년짜리 외교 계약이라는 얘기예요. 이 기사가 깔고 있는 전제는 하나죠. 미국이 질서 유지자 역할에서 빠지고 세계가 힘의 논리로 재편되는 흐름입니다. 그러면 각국은 결국 국방을 스스로 챙기게 되고 무기 주문이 늘어납니다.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보면 더 선명해요. 시프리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년 세계 군사비가 이조 칠천백팔십억 달러까지 커졌고 증가 폭도 가팔라졌습니다. 불안이 커질수록 군비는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기사에서 말하듯 유럽은 재무장에 들어갔고 수요는 늘었는데 서방 방산 강국들의 생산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수요가 폭증하는데 공급이 막히면 그 빈틈을 메운 나라가 뜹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방산은 한번 팔고 끝이 아닙니다. 기사에 나온 것처럼 유지 보수 정비, 훈련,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이십 년에서 길게는 오십 년까지 이어집니다. 이 시간이 그냥 시간이 아니라 외교 신뢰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기사에서 K nine 클럽을 플랫폼이라고 부른 거죠. 같은 무기 체계를 쓰면 통신, 훈련, 정비가 묶이고 그 묶임이 외교군사 관계의 업그레이드로 이어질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여기서 많은 콘텐츠가 실수합니다. 기회다 하고 끝내요. 근데 이 기사도 분명히 말합니다. 고부가가치 시장은 그냥 못 뚫습니다. 실제로 입찰에서 원하는 사양을 못 맞춰 탈락하거나 경쟁국이 절충교역 패키지로 눌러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남겨야 할 결론은 이겁니다. 방산은 기업 혼자 뛰는 산업이 아니라 국가가 수출 도구를 갖춰야 이기는 산업이에요. 기사에서도 캐나다처럼 대응구매나 경제협력을 요구하는데 한국은 법적 근거가 약하다는 지적이 나오죠. 그리고 두 번째는 외교입니다. 부품 기술을 쥔 나라가 제동을 걸 수 있으니까요. 과거엔 엔진 같은 핵심 요소 때문에 수출이 막힌 사례도 언급됩니다. 수출이 늘수록 공급망 외교가 같이 따라가야 한다는 경고예요. 정리하면 오늘 한국경제 기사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K방산의 기회는 전쟁이 아니라 장기 신뢰 계약을 설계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한국이 무기 수출국을 넘어 안보 플랫폼 국가로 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